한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신 재밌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교회를 보면은 병자가 많이 낫더래요. 근데 어떤 교회를 보면은 아픈 사람이 많고 그렇지 않은 교회도 있더래요. 그래서 한번 조사를 해봤대요. 왜 어떤 교회는 이렇게 병자가 많이 낫고 어떤 교회는 이렇게 병자가 안 날까? 그 조사를 했더니 아주 재밌는 결과가 나왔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목사님이 병을 고치는 설교를 많이 한 교회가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발견했대요. 근데 하나님의 치유의 것들이 일어나지 않는 교회를 보니까 목사님이 이 치병에 대해서 설교를 안 하신대요. 그 교회들은 당연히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목회자가 아유 21세기에 병원 가면 됐지 무슨 신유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대요. 21세기에 더 이상 신유는 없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세요. 21세기에 무슨 방언 기도냐 그냥 기도하면 됐지 하는 분도 계시대요. 이런 분들은 이런 성령의 은사에 관해서 또 성령의 능력에 관해서 배제하고 설교를 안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21세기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난다. 21세기에도 하나님의 능력은 함께하기 때문에 병은 고쳐질 수 있다 라고 믿는 그런 교회에서는 열심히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을 선포하며 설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병을 고치는 문제에 대해서도 성령께서 하실 수 있다라고 믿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이 공생애 사역을 이렇게 살펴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셨죠. 우리 예수님께서 각종 병자들을 고치셨다는 거죠. 어떻게 고쳤죠? 바로 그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아유, 죽었는데 끝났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죽은 지 4일이나 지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 그 무덤의 문을 열고 그 죽음 앞에 선포하셨다는 거죠. 뭐죠? 나사로야 살아나라. 나사로야 일어나라. 그 죽음에서 걸어 나와라. 라고 강력하게 주님은 선포하셨다는 거죠. 믿음의 선포로 그 나사로를 살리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1장 43절에 나와 있죠. 자, 우리 주님의 선포의 말씀을 한번 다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우리 주님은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셨습니다. 그 죽음 앞에 돌 문을 여시고 그 나사로에게 선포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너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죽은 우리 나사로가 4일이나 지나서 베옷을 입은 상태로 얼굴은 수건으로 가린 채로 그렇게 이 무덤을 열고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게 뭐죠? 바로 선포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믿는 자는 선포하며 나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25년 한 해를 우리가 정리하면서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 선포하라는 말씀을 나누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동안 이 일을 해왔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안 되는 그 문제를 향하여 기도하시고 안 되는 기도를 향하여 성령님과 함께 선포하며 나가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해도 어떻게 맞이한다? 그 문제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할 수 있음을 믿고 선포하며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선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선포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38년이나 병이 낫지 않는 그 병자의 행각에 당도하셔서 그 행각을 열고 그 각종 병자들이 있는 가운데 가장 심각한 38년 된 중풍병자에게 말하죠. 38년 된 중풍병자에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라. 너 그 중풍병에서 일어나라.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8절에 말씀하죠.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래요. 38년 된 이 병자한테 말하니까 구구절절이에요. 구구절절. 이랬는데요. 내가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내가 다리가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못 들어가가지고요. 딴 사람이 들어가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해가지고 못했어요. 결국 38년 된 중풍병자 하는 말은 이래서 저래서 이래서 저래서 못했어요. 꼭 안 되는 사람은 항상 이 얘기예요. 항상 말이 길어요. 그리고 결론을 들어보면 뭐예요? 그래서 못했대. 그래서 못했대. 이 사람한테는 3시간을 줘도 못해요. 3일을 더 줘도 못해요. 항상 핑계거리를 찾는 사람. 근데 주님께서는 말을 딱 끊고 말해요. 알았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그리고 문제를 해결해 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바로 성령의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해결될 수 있다라고 믿고 그 38년 된 병자를 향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너 된다 말이다. 된다 말이다. 너 나을 수 있다 말이다. 성령의 사람은 이런 믿음의 선포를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어떻게 고쳤죠? 그 병을 향하여 선포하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러자 그 병자가 갑자기 몸이 나아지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방금 죽어서 이제 장례를 준비하고 꽃단장을 하고 있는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에게도 가셔서 말씀하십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하시는 거예요. 달리다굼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그 소녀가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뭐죠? 그 죽음 앞에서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두 다 죽음 앞에서는 절망이 빠르고, 죽음 앞에서는 실패가 빠르고, 죽음 앞에서는 낙심이 빠르지만 주님께서는 그 소녀의 손을 잡고 말해요. 소녀야 일어나라. 너 일어날 수 있다. 일어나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5장 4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 함께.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아멘. 소녀야 일어나라. 그 죽음 앞에서 말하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주님 말하는 거예요. 소녀야 일어나라. 너 일어날 수 있다. 일어나라. 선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과 성령의 사람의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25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세워둔 표어의 말씀이 뭐죠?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표어의 제목이 말씀으로 세워가는 주사랑교회였죠. 우리 25년 한 해를 정리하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그렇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 나갈 수 있을까요? 이 목회자의 기도의 제목이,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 이거였겠죠? 우리 사모님이 저 대구에 있는 그 인천 순복음교회에서 부목하고 계시다가 대구 내려가서 개척하신 목사님 네 분이 계세요. 통화를 했대. 어떻게 지내요? 부흥 좀 되셨어요? 1년 다 돼가는데. 그랬더니 둘이 손 꼭 붙잡고 예배 드리고 있대요. 그 논밭 사이에다가 교회를 건축해가지고 딱 세웠어요. 아무도 안 온대. 아무도 안 오고 있어요. 둘이 손 꼭 붙잡고 지금 예배 드리고 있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지금은 먼저는 견디는 걸 배워야 할 거라고. 견디는 걸 배우셔야 된다고. 그렇죠? 하나님 어떻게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 모래알 같은 교회를 어떻게 할까요? 좀 세워보려고 하면 또 흩어지고, 좀 세워보려고 하면 또 무너지고, 좀 이렇게 하면 되겠거니 하면 그 사람이 제일 먼저 흩어버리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더라고요. 은석아, 말씀이 세워나가는 거다. 말씀이 세워나가는 거다. 여러분을 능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주님이 이 답을 주시더라. 그래, 또 말씀 붙잡자. 또 말씀 붙잡자. 사람 보지 말고 또 말씀 붙잡자. 근데 이 말씀을 이렇게 1년여를 보면서 생각했더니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말씀으로 세워가는 주사랑교회. 아, 이 말씀의 능력으로 살라는 것이겠구나. 그렇죠? 말씀의 능력으로 살라는. 그게 뭐죠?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믿으라는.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 말씀을 믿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나갈 수 있다. 그렇죠? 그게 뭘까요? 한 해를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처럼 아, 믿음으로 선포하는 삶이 돼야 하는구나. 여러분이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도 이제 여러분에게 만사형통, 아무 무탈한 삶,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아무 무탈하게 해주세요. 아무 문제 없게 해주세요. 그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내년에도 고난을 만날 것이고 내년에도 문제를 만날 것이고 내년에 혹시 더 심각한 문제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뭐다? 그 문제 속으로 들어가서 네가 해결해라. 네가 그 말씀을 믿으면 이제 그 문제 속으로 네가 들어가라. 하나님, 왜 이런 문제가 있어요? 문제 없게 해주세요. 문제를 걷어주세요. 아니에요. 네가 해결해라. 너 이제 해결할 수 있다. 네가 말씀을 믿고 있다면 그 말씀을 믿고 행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요즘 애들 습관을 들이는 훈련을 해요. 잔미야, 너 이제 3학년이고, 찬영아, 너 이제 2학년으로 올라가. 이제 엄마랑 자는 건 이제 그만해라. 애들이 온갖 술수를 다 써. 막 괜히 화장실에 자꾸 와. 화장실에 와. 자꾸 문을 긁어. 빨리 가! 알았어. 어제는 또 한 번만 자자. 방학했는데 한 번만 자자. 내가 불 다 끄고 빨리 자! 3학년이 돼가지고 이제 너 조금만 있으면 마리아랑 같은 나이야 너. 빨리 들어가 자. 너 시집 가야 돼 이제. 절대로 용납 안 해. 절대로 안 된다. 그렇죠? 이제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네가 해결해. 네가 해결해. 네 안에 성령이 있는데 말씀을 믿고 이제 해결해야지. 징징거리지 마 좀. 네가 좀 해결해. 하나님 자꾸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해결해. 너가 할 수 있어. 네 안에 모든 능력이 있어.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성령을 너한테 부어줬잖아. 그런데 뭘 또 더 해달라는 거야? 뭘 또 만사형통하게 해달라는 거야? 세상에 만사형통이 어딨어? 아무 무탈한 게 어딨어? 아무 일 없는 게 어딨어? 아무 일 없는 곳은 한 곳이에요. 어딜까요?
무덤. 무덤이 아무것도 없어요. 죽은 자들 사이에 아무 일도 없어요. 여러분, 산 신앙인들은 아무 일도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약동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요. 너 이제 해결해라. 어떻게 해결할까요? 너에게 선포의 능력이 있다. 네가 말씀을 믿고 나가라. 너 새해를 맞이할 때 이제 네가 다 해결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 그 문제를 향해서 네가 가서 해결해. 그 어둠을 향해서 빛이 있으라라고 선포해. 그 문제를 향해서 병아 나아라라고 선포해. 귀신아 나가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갈지어다라고 네가 선포해. 이제 네가 해결해야 돼. 베드로가 그래요. 주님, 주님 떠나면 어떡합니까? 주님, 저희는 끝났습니다. 아니야. 내가 떠나는 게 더 나은 거야. 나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내가 떠나는 게 더 나아. 왜? 이제 영이신 거룩한 하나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줄 거니까 이제 영을 받아서 니네가 해결해. 나 이제 떠나. 나 이제 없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같아요. 야, 그만 좀 징징거리고 네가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고 나가봐. 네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라고 믿고 물 위를 걸어봐. 네가 병을 고칠 수 있고 네가 귀신을 쫓을 수 있고 네가 그 어둠에 빛이 임하게 할 수 있다는 거야. 너 그걸 믿고 나가봐 라고 말할 때 이것을 믿는 자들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동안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행했던 여호수아가 이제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리고성의 기적을 경험하고 나서 마음속에 믿음이 충만해졌어요. 성령이 충만해졌어요. 전쟁에 임했어요. 이제 전쟁 하루만 더 있으면 얘네들 다 잡아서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해가 짧아. 해가 기울어져 가고 있어. 그러자 하나님 앞에 말씀도 안 드리고 자기 지 혼자서 선포를 해요. 뭐요? 해야 멈춰서라! 그런 거예요. 달아 멈춰서라! 환하게 좀 비춰라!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야, 알았어, 내가 들어줄게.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 말 들어준 건 네 이전에도 없었고 네 이후에도 없어. 딱 너한테만 말을 들어주는 거야 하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해줘요. 우리 그 장면 볼까요? 여호수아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해 볼까요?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그대로 돼요. 그래서 해가 멈춰 있는 거야. 해가 멈춰 있어. 해가 하루가 지났는데도 계속 떠 있어. 왜? 얘네들 다 잡아 죽일 때까지 해가 떠 있는 거야. 깜깜하면 얘네들 숲속에 숨잖아요. 그러면 못 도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 하나님 해 좀 잡아주세요.
해를 잡아준 거예요. 하나님 달 좀 잡아주세요. 저 보름달 환하게 비춰야지 나머지 잔당 다 잡습니다. 이 아얄론 골짜기를 다 비춰주세요. 곳곳에 바위 뒤에 숨어있는 애들 다 잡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대로 하여 주신 거예요. 이게 뭐죠? 이제 믿는 자가 자기가 선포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그 말씀이 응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 말씀이 응한다라고 사무엘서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이제 네가 할 수 있다. 너 그것을 믿고 나가봐라. 네가 기도해. 내가 응답해 줄게. 네가 기도해. 내가 시행할게. 주님의 말씀에 이제부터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기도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너가 기도해. 네가 기도해 이제. 자, 성령의 시대는 뭐죠? 자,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성령의 시대는
성령의 시대는
내가 해야 하는 시대다.
내가 해야 하는 시대다.
예수님이 보혜사로 계실 땐 예수님만 찾아가면 됐어요. 그러나 성령의 시대는 예수님이 없어요. 각 사람 안에 만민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네가 해라. 네가 해라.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도처에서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하나님 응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 가정을 향해서 여러분이 설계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해결하기를 원하는 병이 있습니까? 그걸 놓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해요. 시간이 걸릴지라도 응답돼요. 거대하게 그렇게 움직여 나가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네 안에 능력이 있다. 네 안에 능력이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여러분 이제 새해를 여러분 이 자부심으로 맞이하십시오. 여러분 지금 가진 게 없습니까? 가진 거 없어요 우리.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너 이제 선포를 해라. 네가 선포하고 네가 기도하고 나가면 내가 시행한다. 시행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시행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갖고 나갈. 베드로가 징징징징 거리다가 이제 성령을 받더니 달라지는 거예요. 성전 미문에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 이 중년의 남자를 딱 만났는데 성령께서 고쳐주신다는 믿음이 생기는 거야. 그랬더니 그 사람한테 말해요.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면서 예수님처럼 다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서 잡아 끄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걷기 시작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다 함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니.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베드로가 단독으로 믿음을 갖고 예수님 옆에 없을 때 혼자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기적을 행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너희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동안 예수님 앞에서 너희가 그동안 나오고 아뢰는 기도를 했다면 이제는 너희가 문제를 해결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봐라. 내가 해결해 주겠다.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베드로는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세워나가는 게 뭘까요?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행하는 자는 점점 점점 하나님이 세워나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믿음으로 가지고 나갈 때 우리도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문제 앞에서 여러분도 선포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눈앞에 거대한 산이 여러분의 길을 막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믿음으로 이 산아 저 바다라 던져져라 라고 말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해요. 마가복음 11장 23절에 말씀하죠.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이 그 뜻이에요. 이 말은 유대 격언이래요. 뭐냐면 야, 그 일이 되겠냐? 그 일이 되겠냐? 유대인 사이에서 불가능한 말을 할 때 그렇게 얘기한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이 산이 어떻게 저 바다에 던져질 수 있겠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유대인들이 쓰는 말이래요. 이게 유대인들이 쓰는 말이래요. 유대인들이 불가능하다라고 할 때 이런 말들을 쓴대요. 유대인들은. 야, 그 문제가 어떻게 해결돼? 차라리 그 산이 갈릴리 바다에 던져지는 게 낫지 라고 말하는 거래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격언을 들어다가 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그 말을 그렇게 쓰니? 아니다. 이 산이 들려서 저 바다에 던져질 수 있다라고 말해요. 주님은 그렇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은 이 격언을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 뭐죠? 선포하는 거죠. 산에다 대고 선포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기도 소리가 달라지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이제 그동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였다면 그 기도도 중요했어요. 그 기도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을 여러분이 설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세요. 주님, 이거 이렇게 되기 원합니다. 내 자녀가 이렇게 되기 원합니다. 내 자녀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대로 하는 거야. 어느 날 우리 찬미가 있어서 그런데, 나 피아노 너무 힘들어. 나 피아노 힘들어 하고 우는 거예요, 집에 와서. 근데 이 목회자 딸은 피아노가 숙명이야. <laughs> 반주자를 구할 수가 없어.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딸들을 다 가르쳐요. 우리 목사님들이 다.
근데 피아노가 싫대네. 이거 어떻게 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나님, 피아노가 좋아지게 해주시옵소서. 피아노가 좋아지게 해주옵소서. 그랬더니 어느 날 갑자기 그 K-팝 데몬 헌터스가 유행을 하네. K-팝 데몬 헌터스가 유행을 하는데 그걸 피아노로 얘가 배운 거야. 딴따란따라란 딴따란따라란 그거를 학교에서 쳤더니 스타가 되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때서부터 그것만 치는 거야 그냥. 그때서부터 그것만 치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피아노 학원에 피아노 잘 치는 언니가 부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야 얘가. 아, 나도 저 언니처럼 될 거야. 이러더니 그 얘기가 쏙 들어가는 거야. 그 얘기를 제가 들으면서 야, 하나님께서 정말 기도대로 하게 하시는 거야. 아, 기도대로 하게. 말씀이 재밌어지게 해달랬더니 말씀이 재밌다고 그러고, 피아노가 재밌어지게 해달랬더니 피아노가 재밌어지고, 하나님이 야, 이게 어떻게 이 기도가 재밌다. 야, 요거는 요렇게 기도해볼까? 저건 저렇게 기도해볼까? 그래가지고 여러분 기도가 배포가 커졌어 지금. 제가 나중에 응답받으면 또 이제 간증을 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야, 이제 기도를 내가 설계하자. 저랑 한번 따라할게요. 이제부터 기도를 내가 설계하자. 하나님 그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새해에는 여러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선포하면 되겠구나. 야, 이렇게 선포하자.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우리 여전도회가 막 뭉치고, 그랬더니 지금 걱정이야. 지금 남전도회가 없어. 지금 남전도회가 지금 1월 말에 지금 남전도 헌신 예배부터 드려야 되는데 여전도 헌신 예배부터 드려야 되겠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남전도를 향해서 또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 이 남전도 이 집사들 다 이거 어떡합니까 주님. 세 보니까 아까 기도하면서 세 봤더니 6명인데 6명 집사들이 다 어디로 가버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 그러면 하나님이 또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 집사한테 우리 박 권사님이 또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아, 너무 오래 빠져가지고 쑥스러워서 못 가겠어. <laughs> 그런데요. 옛날에는 안 가 그래놓고는 지금은 쑥스럽대. 아, 이거 한 단계 온 거네. 아, 더 자세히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 쑥스러운 마음으로 얻게 하옵소서. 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제가 안 듣는 것 같아서 다 들어. 그렇게 기도하는 거야. 자, 그래. 한 사람 오겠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우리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문지방에 서 있는 사람 들여보내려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설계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25년 한 해를 마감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했던 거 한번 되돌아보세요. 하나님이 다 바꿔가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대로 지금 응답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믿고 이제 더 자세하게, 더 디테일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선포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거, 이 믿음 갖고 전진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잠시 기도 드리겠습니다.